앞전에 유튜브 쇼츠로 최강 생물체 물곰에 대해서 설명드렸었죠. 그런데 최근 물곰 종 안에서 신종 물곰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최강 생존 동물, 물곰, 그린란드 이끼서 신종 발견. 극지연구소가 북극 그린란드 이끼에서 신종 완보동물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완보동물은 몸길이가 일 밀리미터 이하의 작은 동물로 흔히 물곰이라고 부릅니다.
김지훈 극지연구소 직원연구본부 연구원과 고생물연구팀은 이천십구 년 그린란드에서 채집한 이끼에서 신종 완보동물을 발견하고 이를 라마조티우스 그로엔란덴시스, 라마조티우스 그로엔란덴시스로 명명했다고 합니다. 라마조티우스는 생물 분류에 따른 이름이고 그로엔란덴시스는 그린란드를 의미합니다.
라마조티우스 그로엔란덴시스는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사 밀리미터 크기의 초식동물로 미세조류를 먹습니다. 등 부위는 울퉁불퉁한 다각형 표면이고 몸통에는 여러 개의 갈색 줄무늬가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완보동물은 특수한 가사 상태를 이용해 일반적으로 동물이 살 수 없는 조건을 견딥니다. 이로 인해 극지역이나 고산지대 같은 극한 환경에서도 발견됩니다. 가사 상태는 생리적 기능이 약화돼 죽은 것처럼 보이는 상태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완보동물은 분류학적으로 이완보강과 진완보강으로 나뉩니다. 이완보강은 머리에 다수의 특징적인 감각기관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기관들이 물리적, 화학적 자극을 감지해 생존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번에 발견된 신종 물곰은 분류학상 진완보강에 해당하지만 이완보강과 같은 위치에 동일한 개수의 머리 감각기관이 있다는 즉증이 확인됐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이 감각기관에는 신경이 분포해 있다 며 표면에 작은 구멍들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아 물리적인 신호뿐 아니라 화학적인 신호까지도 감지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완보동물의 진화 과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이완보강과 진완보강으로 나뉘기 전 조상의 모습을 복원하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완보동물 화석 중 가장 오래된 것은 중생대 백악기 구천이백만 년 전 진완보강 완보동물 화석이며 조상 완보동물의 화석이나 형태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번 연구 논문의 제일 저자이자 교신저자인 김 연구원은 부족한 퍼즐 조각을 가지고 과거의 모습을 되살리는 것이 고생물학의 매력이자 어려운 점이라며 현생 동물과 화석을 복합적으로 연구해 완보동물의 진화 과정 비밀을 더 밝혀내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동물학 레터스에 십일월 게재됐습니다.
와우, 이번에 발견된 물곰은 진화과정 이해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정말 신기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계속 동물 관련 과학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